네, 안녕하십니까. BJ 다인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build는 전진 사이클론 올인 build를 알려드릴 텐데요. 자, 일단 첫 번째 일꾼이 나오면은 command center에서 첫 번째 일꾼이 나오면 보급고를 지어주고, 그 다음 바로 일꾼 한 마리를 미네랄 캐는 일꾼 중에 아무거나 한 마리를 가져와서 자기가 이제 상대 쪽으로 데리고 가되 상대 앞마당 쪽으로는 가지 말고 좀 상대방 전진 건물을 지을 만한 곳을 잘 찾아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그리고 보급고를 짓고 가스 70, 미네랄 75원 됐을 때 가스통 짓는 거 이제 말하면은 입 아프죠? 자, 일꾼 도착하자마자 barrack 지어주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 가스 캐주고, 이제 여기서 75원이 더 모이면 또 가스를 올려줍니다. 이제 two가스인데요. two가스 체제로 갈 건데 지금 가스를 먹어주죠. 자, 가스를 먹고 two가스 체제로 갈 겁니다. 그리고 이 build가 상당히 갑자기 이제 인구수가 막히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보급고를 미리 하나 뚫어 놓을 거고요. 일꾼은 역시나 쉬지 않고 계속해서 뽑아줍니다. 줍니다. 그리고 가스 다 지어지자마자 가스통에다 일꾼 넣어서 캐게 하고, 전진 barrack이 다 지어지자마자 이제 factory를 짓는데 꼭 barrack 위나 아래 또는 왼쪽에다 지어주셔야 돼요.
광물로는
오른쪽이나 그런 데는 안 돼요. 자, 그리고 barrack에서는 사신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 barrack에서 사신을 뽑아주는 이유는 상대방이 이제 제가 지금 정찰을 안 했기 때문에 사신으로 올 수도 있어요. 이제 일단 사령부 궤도사령부로 바꿔주고 상대가 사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신을 막기 위해서 저희도 사신을 한 개 뽑아주는 거고요. 아니면은 상대 사신이 우리 기지까지 들어오면은 저희 일꾼 다 녹잖아요. 네, 그래서 사신 한 개 뽑아주는 거고, 자, barrack에는 반응로를 부착시켜주면 됩니다. barrack에다가 상대 앞마당 먹는지 확인해주고, 앞마당 먹은 거 확인했으면은 앞마당 짓지만 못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factory 다 지어졌으면 factory에다가 이제 죄송합니다. 사이클론, 네, 사이클론 찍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상대가 지금 marine 3마리에다가 factory 이제 올라간 거 확인했으니까 marine이랑 굳이 싸워줄 필요 없이 그냥 쭉 빼주시면 되는데, 자, 이건 살았죠? 자, 본진에서 일꾼 계속해서 뽑아주고 사이클론이 나오면은 이제 barrack과 팩토리를 이제 swap해줍니다. Swap해줘서 이제 팩토리에서 사이클론을 두 마리를 연속해서 뽑는 거예요. 이렇게.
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.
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사이클론 한 기와 사신 한 기가 같이 공격을 가주면 되거든요, 지금. 상대가 앞마당 가스통을 먼저 짓고 있기 때문에 저 가스통 견제해 주시고, 자, 이거는 사신이 살아나가야 됩니다. 자, 지금 상대가 앞마당 최적화 시키려는 거 확인했고요. 아, 이거 원래 잡히면 안 되는데, 원래는 잡히면 안 돼요. 원래 사이클론이랑 같이 있으면은 상당히 사신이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C4 폭탄 때문에 웬만해서는 사신이 죽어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사이클론만 뽑으시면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상대의 이제 앞마당을 견제해준과 동시에 저희는 앞마당을 이렇게 가져가 줘야 됩니다. 자, barrack에서는 계속해서 마린 뽑아주고요. 이제 본진에다가 starport 하나 딱 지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사이클론은 자, 탱크한테 붙어서 사이클론 이속있게 빠른 편이기 때문에 탱크한테 붙을 수 있거든요. 탱크한테 붙어서 탱크 먼저 점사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린 1.4 해주시면 되는데 피 없는 사이클론 빼주면 더 좋겠죠. 이제 상대 일꾼 견제해주고 앞마당 못 먹게 계속 견제해주시면 되고요. 상대가 지금 해방선을 뽑았는데 이러면 오히려 상대한테 더 불리하죠. 네. 그 이유가 사이클론 같은 경우는 타겟을 지정해야 할 수가 있어서 네, 질 일이 없거든요. 이제 여기서 타겟팅을 걸면 되거든요. 네, 상대 지지쳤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BJ 다인이었습니다.